시작했습니다. 사람이 많아가지고 조용히 시작합니다.
즐겁게 보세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십시일반 TV. <laughs>
안녕하세요, 십시일반TV 구독자 여러분, 용지수입니다. 원래 가려고 했던 포인트가 있었는데 오늘 가보니까 거기 조사님들이 계셔가지고 지금 다른 포인트로 왔고요. 며칠 전에 카고 했던 그 포인트고, 오늘은 카고 아니고 청개비로 그냥 원투 준비했고요. 채비는 자막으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서 조금 조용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목줄을 좀 길게 줬는데 채비를 회수해 보니까 목줄이 엉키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회수할 때는 엉켜 있으면 목줄을 좀 줄여 가지고 이거 목줄 엉키지 않게끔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입질은 아직 계속 없는 상황이고요. 일단 계속해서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되게 닮아가지고 아, 이거 집에서 본 삼촌인데 내가 혼자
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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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오른쪽, 입질, 오른쪽.
깨 한 마리 했습니다. 깨. 짠. 방생하겠습니다. 방생. 아까 입질이 오른쪽 거에 와서 걷어보니까 오른쪽 거는 미끼가 따여 있고요. 그래서 왼쪽 거는 그냥 릴링 하는데 엄청 좀 묵직하게 오길래 혹시나 뭐 다른 채비들이 걸려서 딸려오나 쓰레기가 딸려오나 했는데 걷어보니까 깨가 한 마리 왔네요. 그래도 뭐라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일단 계속해서 또 해보겠습니다. 왼쪽 거 입질합니다. 왼쪽 거 입질, 왼쪽 거 입질. 왼쪽 거 지금 잔 입질이 계속 오네요. 줌을 좀 당겨. 아, 입질이 몇 번 왔는데 더 이상 반응이 없습니다. 일단 채비 회수해 보겠습니다. 독가시치, 이거 지느러미에 쏘이면 엄청 아픕니다. 아까 독가시치 이후로는 지금 입질이 계속 없는 상황인데 일단은 계속해서 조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원래 제가 왔을 때 요렇게 물이 갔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가는 물이네요. 이런 물은 또 제가 또 잘 못 보던 물인데 일단 조금 상황이 기존이랑 달라서 한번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입질이 너무 없네요. 입질이 너무 없어. 한 1시간 정도만 더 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그냥. 네. 청개비도 이제 한 통 이제 거의 다 써가거든요. 요거만 다 쓰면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했는데.
아, 방금 입질 왔었는데 챔질했는데 실패했습니다. 네, 오늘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또 출조 때 녹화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